신인규의 아침저널 일부 이어집니다. 지난 10일이죠. 예, 자정을 기점으로 국민의힘에서는 대선 후보 교체 시도에 돌입을 했고요. 한덕수 예비 후보가 국민의힘에 전격 입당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전당원 대상으로 ARS 투표 결과가 부결로 결정이 되면서 11일에 김문수 후보가 최종 국민의힘 후보로 선관위에 등록을 했고 오늘부터는 공식선거운동에 돌입을 합니다. 이와 관련돼서 김용남 전 의원과 함께 국민의힘의 단일화 갈등 그리고 대선 후보 교체 시도 실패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좀 한번 종합적으로 짚어볼 텐데요. 지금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김용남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김용남입니다.
예. 의원님 국민의힘에 <laughs> 또 오래 계셔서 내부 상황도 잘 아실 텐데 너무 충격적인 일이 지난 주말에 발생했습니다. 합법적으로 선출한 당의 대통령 후보를 강제로 교체하는 시도, 한덕수 후보의 입당과 ARS 투표 결과 무산에 이르기까지 이 전반적인 과정을 좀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우선 기존의 국힘 지도부는 일종의 정치적 쿠데타를 시도한 거죠. 그러니까 당원과 여론조사 정해진 경선 절차에 의해서 선출됐던 김문수 후보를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이제 교체를 하는데 그렇게 쿠데타를 시도해서 성공하는 듯 하다가 국민의힘 당원들로부터 사실상 지도부가 정치적 탄핵을 당하면서 미수에 그친 그런 해프닝으로 보입니다. 역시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여기저기서 쿠데타 그리고 사법적 탄핵으로 대통령이 쫓겨나고 국힘 과거에 직전까지 있었던 지도부는 정치적 탄핵을 당해서 쫓겨나는 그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니 그러면 한덕수 후보는 국민의힘에 전격 입당을 했고 ARS 투표 결과가 만약에 찬성이 나왔으면 후보 교체가 이루어졌겠습니다마는 결과적으로는 이제 후보로도 뛸 수 없게 된 이런 상황이거든요. 한덕수 후보 5월 2일에 대선 출마 선언을 해서 11일에 사실상 정계 은퇴에 이른 것 같은데 이 10일 동안의 행보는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선 한덕수 전 총리가 50여 년의 공직 생활을 자랑하면서 그걸 무기로 대선 출마 선언까지 했습니다만 본질적으로 얼마나 그 염치가 없는 분인지는 여지없이 드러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경선 과정에 참여도 안 하고 있다가 장외에 머물러 있다가 본인을 대선 후보로 당 지도부가 사실상 강제적으로 만들어주는 상황이 되니까 그 직전에 입당하면서 그냥 바로 대선 후보가 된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2022년 대선을 앞두고 당시 검찰총장직을 사퇴하고 장외에 있던 윤석열 후보를 뭐 영입 내지는 뭐 후보를 빌려왔다 이런 표현도 썼습니다만 그냥 단기간 내에 대통령 후보를 만들었던 거는 이번 사례에 비하면 대단히 양반처럼 느껴져요.
<laughs> 예.
근데 한덕수 후보는 <laughs> 글쎄요, 이렇게 정치해도 되나 싶을 정도였는데 그나마 국민의힘의 당원들이 막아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게 당원 투표에서 통과가 돼서 선관위의 최종적인 국민의힘 후보로 등록을 했더라도 결국엔 법원으로 끌고 가면 한덕수 후보의 어떤 무효 확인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사법적 판단을 받았으면 저는 후보 등록 절차가 무효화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 기호 2번 후보가 아예 없어진 상태에서 대통령 선거를 치를 뻔했죠.
예. 아니 근데 의원님 좀 더 상세히 짚어보면요. 5월 9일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법원에서 김문수 후보의 지위를 인정해달라는 가처분과 뭐 전당대회 개최 중지 가처분 두 가지 가처분이 기각이 됐고요. 그 이후에 국민의힘 지도부가 뭐 어떤 자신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주 전격적으로 속도를 밟아가지고 뭐 자정에 한덕수 후보가 입당을 하고 또 새벽 3시에 공고를 올려서 또 단일 후보로 한덕수 후보를 등록을 또 시키고 또 김문수 후보는 후보 등록을 취소해버리는 이런 결정까지 했거든요.
네. 네.
아, 이런 거는 정당사회에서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사실은 국민의힘이 작년 12월 3일에 불법적인 비상계엄 이후에 보여줬던 반민주적 행태. 그러니까 제가 그 작년부터 그런 말씀을 수차례 드렸어요.
예.
아무리 봐도 위헌정당으로 보인다, 국민의힘이.
음흠.
왜냐하면 불법적인 쿠데타에 대해서 옹호하는 태도를 보이고 이른바 윤석열 수호 집회에 현역 의원들이 대거 참석하고 그리고 탄핵 소추에도 대부분의 구성원들, 그러니까 현역 의원들은 또 반대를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저러면 저거 우리 헌법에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 위헌정당으로 이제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날 수가 있는데, 이 쿠데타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국민의힘의 위헌 정당성을 보여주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대통령 후보 교체 파동과 관련해서 더욱 극명하게 드러난 거죠. 세상에 아니 어떤 절차적 정당성 이런 걸 깡그리 무시하고 그냥 몇몇 사람이 모여서 대선 후보는 한덕수가 돼야 돼라는 어떠한 합리적 이유도 없는, 그리고 민주적 정당성도 찾아볼 수 없는 결정을 밀어붙이는 과정에서 보여줬던 뭐 불합리성 내지는 폭력성을 볼 때 저 정당의 활동이 저렇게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해 갖고는 어떻게 우리 헌법 테두리 내에 존재할 수 있는 정당으로 볼 수 있느냐, 뭐 그런 의문은 더욱 짙어졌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배경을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소위 말하는 국민의힘의 지도부, 뭐 지금은 사퇴했습니다마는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 이 쌍권 지도부와 이양수 사무총장이 전격적으로 지금 이 소위 말한 당내 후보 교체를 시도를 한 것인데 이런 무리수의 배경에는 도대체 어떤 힘이 작용했다고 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냥 이분들의 독단적인 판단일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독단적으로 판단해서 그 정도 일까지 벌일 수 있을까요? 그거는 좀 어렵다고 보고, 뭐 일각에서는 아무래도 차기 당권에 욕심이 없는 한덕수 후보를 대선 후보로 만들어서 당권을 계속 가져가기 위한 그런 포석 아니었냐라는 해석도 있는데, 당권만을 노리고, 아니 그렇다고 김문수 후보를 제거한다고 해서 다른 경쟁자가 없나요?
예.
한동훈 전 대표나 뭐 이번 대통령 경선에 참여했던 많은 정치인들이 또 당권 도전을 할 텐데, 그래서 김문수 후보 한 명을 대선 후보에서 제거한다고 자기 당권이 확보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당권을 위한 절차였다라고 이해하기도 또 어렵습니다. 그래서 근데 예,
예. 아니 그러면은 ARS 투표를 통해서 사실상 당원들이 이 지금 지도부의 쿠데타 시도를 막은 걸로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 당원들의 의사 내지는 지금 뭐 한동훈 후보나 홍준표 후보 뭐 지금 선대위에 합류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국민의힘은 김문수 후보 체제로 이 단일 대우로 <laughs> 선거 치를 수 있겠습니까? 당내 통합은 어떻게 앞으로 예상하십니까?
당내 통합은 6월 3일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이제 표면화되겠죠. 갈등과 뭐 분열상이요.
예.
지금은 일단 권성동 원내대표는 사실상 당원들에 의해서 정치적으로 탄핵을 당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원내대표직을 지키기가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만 김문수 후보가 선거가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더군다나 오늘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 기간이 시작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 22일 정도만 그냥 그 자리에서 놔둔 채 힘은 빼앗고 자리는 지키는 형태로 보내다가 대선 끝나면 이제 본격적인 그 교체 시도가 이루어지겠습니다만 이번 후보 교체 파동으로 인해서 이른바 반 이재명 빅텐트는커녕 국힘의 일부를 제외한 나머지 반 어떤 쿠데타 빅텐트가 쳐지게 되는 거죠. 홍준표 전 시장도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만 뭐 출국하기 전에 이재명 후보와 통화도 했다는 거고 누가 들어도 홍준표 전 시장의 최근 발언에 의하면 국힘에 절대로 우호적이지 않거든요.
예.
사실상 뭐 국힘에 대해서 적대적인 표현을 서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하나 돼서 단결해서 선거 치른다. 이건 그냥 허울뿐이죠.
예. 그러면 홍준표 전 시장은 이제 뭐 탈당을 해서 미국으로 가버렸고 사실 한동훈 후보가 상당한 그 득표율도 확인을 했고요. 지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소통은 계속 하고 있는데 선대위에 합류는 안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안철수 선대위원장은 한동훈 후보 빨리 들어와라 이렇게 압박도 좀 하고 있거든요. 이 한동훈 후보 움직임은 좀 어떻게 예상하세요?
결국엔 들어오지 않을까요? 네. 뭐 시간은 조금 걸리겠습니다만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더군다나 차기 당권을 노린다면 당원들의 요구를 무작정 거부할 수는 없을 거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선대위에 뭐 내 이름은 그래요. 올려놔라. 내가 뭐 열심히는 안 하겠지만 뭐 그 정도 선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 예. 아니 그럼 의원님, 그 국민의힘은 이제 뭐 반 이재명 뭐 구호라든지 아니면 뭐 지금 별로 쓸 수 있는 카드가 좀 제한되어 보이는데요. 어제는 비대위원장으로 90년생의 당내 김용태 의원을 전격적으로 김문수 후보가 내정을 했습니다. 이 김용태 비대위원장 카드 뭐 이런 걸로써 어떻게 국민들에게 더 어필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전형적인 보여주기식 정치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김용태 의원 뭐 앞으로 정치적으로 성장할 가능성도 있고 뭐 나쁜 국회의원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이 혼란하고 위중한 시기, 더군다나 대통령 선거를 얼마 안 앞둔 상황에서 당 대표격인 비대위원장을 맡는다? 그거는 깨우뚱이죠. 누가 봐도 김문수 후보가 사실상 당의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면서 이른바 얼굴 마담식으로 그 김용태 의원을 비대위원장으로 세워놓는 그런 형태 아닌가 싶고 전형적인 보여주기식 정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럼 그런 조치도 뭐 명확한 한계는 있을 것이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예.
의원님, 이제 오늘부터 대선과 관련된 공식 선거운동 긴 레이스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뭐 21일은 또 길면 길고 또 짧으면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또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 3자 구도로 치러질 것으로 예상은 되는데 이번 대선의 이런 구도나 전망은 좀 어떻게 하십니까?
아주 전형적인 일강 일중 일약 형태죠.
예.
그러니까 일강은 누가 뭐래도 기호 1번의 이재명 후보가 지금 여론조사에서도 과반을 왔다 갔다 하는 지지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김문수 후보가 사실은 5월 3일 날 경선 이후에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아직까지는 뭐 20% 후반 내지는 그 정도의 지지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엔 30% 정도의 득표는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혼란상으로 인해서 가장 반사 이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사람은 이준석 후보죠.
예.
그래서 잘하면 두 자릿수 득표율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니 말씀 주신 대로 이준석 후보가 뭐 상당한 이런 뭐 캐스팅 보터 내지는 어떤 일정 부분의 득표율을 가져간다면 영향력을 가질 것 같기는 한데 이준석 후보는 완주 의지를 밝히고 있고 동탄에서 당선된 그 모델을 계속 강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대선이라는 큰 선거와 어떻게 보면 한 지역구 선거가 뭐 비교가 될 수 있는지는 좀 의문입니다만은 이준석 후보의 당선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당선 가능성은 뭐 현실적으로는 어렵다고 보는 게 맞겠죠. 다만 군소 후보로서 지금의 선거 구도는 제3의 후보가 어느 때보다도 높은 득표를 할 수 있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한 자릿수의 여론조사 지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선거전을 잘 펼치면 두 자릿수, 그러니까 선거비 보전을 일부 받거나 뭐 다 받을 수도 있는 두 자릿수 득표까지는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이제 뭐 어떻게 하느냐에 다 달려 있을 것 같고 주제를 좀 바꿔서 민주당으로 한번 좀 가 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제 선거법 혐의에 관한 화기환송심도 기일 변경이 됐고요. 또 이와 관련돼서 이제 상당히 좀 날개를 더 단 모양입니다. 이재명 후보도 오늘 광화문에서 또 내란 진압과 AI라는 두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이제 공식 선거운동 시작을 하는데 이재명 후보는 이번 대선을 어떻게 치를 걸로 예상을 하십니까?
안전하게 치러야죠.
안전하게. 예.
지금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아니면 민주당에서 이번 대선을 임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역점을 둘 부분은 아무래도 후보의 경호 내지는 안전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대선판은 역대 어느 대선보다도 더 구도가 좀 뚜렷해 보이는 선거기 때문에 혹시 모르는 돌발적 상황만 막는다면 뭐 그런 일이야 좀처럼 생기지 않겠습니다만 이재명 후보는 사실은 테러 위협을 직접적으로 당하고 그게 위험한 상황까지 간 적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럼 의원님께서 보시는 이번 대선의 어떤 뭐 시대 정신을 담은 구도라고 할까요? 프레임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세요? 이번 대선은 어떻게 치러져야 된다 보십니까?
일단은 작년 12월 3일에 벌어졌던 불법적인 쿠데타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직전의 집권 세력의 어떤 억지 내지는 불합리성에 대해서는 이제는 좀 이걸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합리성과 이성의 회복이 지금 대선에서의 가장 중요한 시대 정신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서 무너진 경제도 빨리 회복을 시켜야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 국민 수준에 맞는 일상의 회복, 그러니까 합리성과 이성 그리고 경제력의 회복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 돼야 될 핵심 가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의원님, 어제도 윤석열 전 대통령이 SNS로 입장을 내기도 했고요. 오늘은 공판기일 때문에 이제 포토라인에 서서 아마 입장을 밝힐 걸로 예상이 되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런 뭐 최근의 메시지나 또 오늘의 공판기일 앞두고 메시지를 낼 걸로 예상되는 이 상황 좀 어떻게 보십니까?
어제 국민의힘 소속의 조경태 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
아하.
아주 적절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국민의힘 후보 결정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 자체가 대단히 부적절하죠. 지금 본인이 내란 수괴로 재판받고 있는 쿠데타 주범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은 그 김문수에서 한덕수 후보로의 그 억지스러운 폭력적인 후보 교체의 배경에 윤석열이라는 인물이 뭐 없으리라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해놓고 지금 국민의힘 경선 과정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뭐 하나로 뭉쳐서 대선을 이기자, 정말 개념이 없어도 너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의원님 마지막으로 정치브로커 명태균 씨가 연루된 공천 개입과 관련된 이 사건에 대해서 검찰이 김건희 여사 이번 주 중으로 조사가 필요하다면서 소환 통보를 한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거 수사는 좀 제대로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시점에서도 너무 늦었죠. 아니, 이 얘기 나온 지가 언젠데. 그리고 공천 개입의 핵심은 김건희 그리고 윤석열, 뭐 당시 당권을 잡고 있던 사람들 여기 아니겠어요?
예.
아니, 명태균 씨야 그냥 브로커고 말 그대로 공천의 결정권 내지는 공천의 결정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던 사람은 아니잖아요. 중간에서 진짜 브로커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명태균 사건이 불거진 지가 언젠데 핵심에 대한 수사가 아직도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수사는 정권이 교체되거나 아니면 특검 수사가 시작돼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아유, 오늘 긴 시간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용남 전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